한국의 일제 강점기 동안 한국인들이 겪었던 가장 힘들었던 상황을 요약해보았습니다. 정치적 억압과 독립운동 탄압. 일제는 한국의 정치적 자치를 완전히 억압하고 독립운동가들을 체포하고 처형했습니다. 1919년 3.1운동과 같은 대규모 독립운동이 있었지만 일본 경찰과 군대의 무자비한 진압으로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경제적 착취와 빈곤. 일제는 한국의 자원을 일본으로 수탈해갔고 한국인 농민들은 토지와 재산을 빼앗기거나 헐값에 팔아야 했습니다. 많은 한국인이 일본과 만주 등으로 이주하여 저임금 노동자로 일해야 했습니다. 문화적 억압. 한국어 사용이 금지되고 일본어와 일본식 이름 사용이 강요되었습니다. 한국의 전통문화와 역사는 억압되고 왜곡되었습니다. 교육과 언론의 통제. 학교에서는 일본 중심의 교육이 이루어졌고 독립의식을 고취시키는 교육은 철저히 금지되었습니다. 언론도 일본의 검열을 받아 자유롭게 의견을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강제 징용과 징병. 수많은 한국인이 일본의 전쟁 노력에 동원되어 강제 노동과 군사 징집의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특히 많은 여성이 일본군 위안부로 끌려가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로 인해 한국인들은 일제강점기 동안 극심한 고통과 억압을 경험했습니다. 독립을 위한 투쟁과 노력은 계속되었고 이는 결국 1945년 일본의 패망과 함께 해방으로 이어졌습니다.